욥기 21장 1절에서 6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니라. 나를 용납하여 말하게 하라. 내가 말한 후에 너희가 조롱할지니라. 나의 원망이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냐? 내 마음이 어찌 조급하지 아니하겠느냐? 너희가 나를 보면 놀라리라. 손으로 입을 가리리라. 내가 기억하기만 하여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아멘. 소발의 그 악인에 대한 생애 그렇게 하고 잠깐 사이에 스올에 빠지고 사람 똥처럼 멸망한다 이런 표현들. 그래서 애둘러서 지금 욥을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어요? 욥을 떼내고 욥을 제외하고 소발의 말을 들으면 그것은 또 성경을 통해서 폭넓게 이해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소발과 친구들은 율법의 관점에서 욥을 정죄해요. 또 욥은 이제 악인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는데 복음의 관점에서 정의를 내립니다. 그래서 율법의 관점과 복음의 관점에서 악의 정의는 상당히 같고 또 다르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대신에 율법에서 정의하는 악이라고 하는 거, 정죄하는 것은 선을 넘어버립니다. 그게 단점이에요. 무슨 말씀이냐면 율법을 가지고 예수님을 정죄한단 말이에요. 선을 넘는 거죠. 지금 욥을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시는데도 욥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정죄하고 있죠. 그러니까 율법의 관점은 착각하면 오버한다고요. 원래 그 율법 자체는 그렇게 만들어 있지 않은데 우리가 율법의 관점을 가지고 있으면 사람을 정죄합니다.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율법의 사람인가 복음의 사람인가? 복음의 사람은 문제를 삼지 않아요. 율법의 사람은 무엇도 문제가 됩니다. 육신이 건강한 사람은 웬만한 거 다 소화합니다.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소화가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 무엇을 하셔야 되냐면 율법의 사람이 복음의 사람으로 바뀌셔야 됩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율법에 머물러 있고 그 안에서 예수님을 발견하지 못하면 그것이 사망의 법이 된다고요. 사람 죽여버린다니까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한참 생각하고 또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욥이 하소연하고 있는 거예요. 피상적으로 사람 보지 말라고 좀. 물론 지금 욥이 악인이 당하는 형벌을 당하고 있어요. 그죠? 아니 뭐 믿음생활 잘했으면 우리를 또 당연히 자녀들도 잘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내가 이렇게까지 기도 생활하고 하나님 앞에 헌신했고 물질로 충성을 다했고 몸으로 충성을 다했는데 자녀들이 엉뚱한 데 가 있어요. 그럼 속이 터지죠? 여기에서 우리는 욥과 관계성 속에서 한번 생각해 보시자니까요. 욥은 어긋난 길로 간 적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든 덤태기를 다 씌워놓으셨어요. 뭘 하시려고? 욥을 통해서 복음을 드러내시려고 그런 거예요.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욥기에서는요, 복음이 충만하게 드러난다고. 그래서 욥을 통해서 욥의 인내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욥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누구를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만나셔야 된다는 사실을 또 깨달으셔야 됩니다. 예수님 만나셔야 돼요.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는 율법적 관점을 키우지 마시고 복음의 관점을 가지고 사람을 자꾸 이해하셔야 돼요. 욥 자신도 자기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6절 보세요. 내가 기억하기만 하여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잡는구나. 기억하기만 해도 불안하고 두려움이 내 몸을, 내 마음을 다 사로잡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불안한 것, 그건 그냥 좀 그냥 그럴만해요. 그런데 아니 자녀들이 죽었어요. 10명이나. 그것도 한날 한시에 무슨 죄가 있을까 봐 매일 번제 드리면서 예수 잘 믿어야 된다. 예수 잘 믿어야 돼. 너희들 무슨 죄가 있으면 안 된다. 그렇게 관리해 줬는데도 불구하고 한날 한시에 세상에 10명의 자녀들을 장례식 치러야 되는 욥의 입장을 생각해 보세요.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온몸에 악창이 들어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온전한 데가 없어요. 그 사람한테 들이대놓고 너는 죄인이야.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사람들이 조롱하고 있는 거나 다르질 않아요. 아니 구원한 다음에 사람도 고치는데 왜 본인은 구원시키질 않아? 그게 무슨 일인지 모르고. 욥도 하나님께서 과녁을 삼으셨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과녁. 이사야서 53장 같이 봤어요. 다 담당시키셨다고. 표적을 삼으셨다고. 욥이 당하고 있는 그 고난을 통해서 그 시대의 복음의 가장 위대한 면모를 지금 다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욥기를 통해서 우리는 욥의 부활신앙도 같이 봤어요. 이번 주에는 욥의 대속자, 나의 대속자. 그 제목이에요. 주일날 낮설교예요.
우리는 애매하게 고난 당하는 것, 오해 당하는 것, 말 실수하는 것, 이런 것도요, 넘어가기가 쉽지 않아요. 저도 똑같은 성격이에요. 사람은 다 똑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표적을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모델로 삼으셨어요. 과녁으로 삼으셨고 모델로 삼으셨어요. 그게 어디 나오냐면요, 누가복음 2장 봐보세요. 누가복음 2장. 우리가 성경을 아는 것 같아도 아직 성경을 잘 몰라요. 예? 2장 25절. 시몬의 말 속에 예수님을 표적으로 삼으셨다는 얘기가 또 나와요. 저희 깜짝 놀랐어요, 이게. 34절 먼저 보세요. 시몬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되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써 있어요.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마리아의 마음이 칼이 찌르듯 하는 그 현장이 어디였어요? 십자가 앞에서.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내가 육신으로 났어요. 예수님은 마리아의 맏아들이셔요. 예? 물론 주종관계가 확실했습니다. 여자여 보소서 하면서 창조주와 피조물 사이에 예수님께서 관계 정립을 하셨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모정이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만들어 놓은 그 피에타라고 하는 석상 있죠? 아니, 뭐 예수님을 그렇게 작게 만들어. 그리고 뭐 마리아를 그렇게 크게 만드냐고 막 뭐라 했더니 위에서 보라고. 누가 큰가? 마리아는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고 예수님만 이렇게 있는 이, 예? 몸에 이렇게 있는 그 피에타. 그 영화 제목도 있었죠? 그게 반기독교적인 영화라는 거예요, 그게. 피에타라고 하는 뜻은 이탈리아 말로요, 예? 슬픔, 비탄 이런 뜻이에요. 마리아가 칼이 찌르듯이 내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표적을 삼으셨어. 창으로 찌르셨어요. 화살보다 더 큰 창으로 예수님을 찌르셨어요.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시옵소서. 우리는 사람들의 연약함을 잘 받아줘요, 못 받아줘요? 그러니까 기도 제목이 많다니까요. 기도할 제목이 많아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데 어찌 보면 한 걸음도 잘 안 뛴지도 몰라. 내 자신도 살펴보면요. 성령의 사람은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성령의 사람은 욥과 같이 고난 중에서도 찬양할 수 있어야 되고요. 성령의 사람은 어떠한 시련 속에서도요, 스데반 집사님과 같이 죄를 용서, 아니, 제가 여러분들 같으면 용서하겠어요? 이를 드득드득 갈고 막 돌로 쳐 죽이는데, 요셉을 생각해 보라고요. 요셉은 성령 충만한 사람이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인격의 감화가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 인격의 감화 같이 가는 거예요. 앞에서만 제가 떠들지 개인적으로 만날 때 이렇게 떠들고 막 그냥 갖다 뭐라고 해요. 괜히 가끔 소리는 질러도. 네. 아기 예수님을 안고 예수님을 어떻게 찬양하는지 보세요. 네? 30절 보세요. 30절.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빛이요. 그 빛이 임해야 우리가 어두운 구석을 다 몰아낼 수 있고요. 예. 교회도 아름답게 사랑 가운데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시 이제 욥기 20장, 21장. 그래서 뭐라고 그래요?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 말을 좀 자세히 들어보라고. 2절. 내 말을 자세히 들어보라고. 응? 이것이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라 그래요. 복음은 위로를 주고요. 율법은 사람을 힘들게 만듭니다. 그죠? 율법의 관점으로 누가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그런 거 아니에요? 율법 가지고 살고 교회를 다 때려 부시고 강제로 모독하게 하는 말을 하고 예수님을 향해서. 그래서 정죄의 직분을 감당했어요. 그전에는. 그죠? 그런데 새롭게 돼서 고린도후서 3장에 보면 새 언약의 일꾼이 됐다. 의의 직분을 감당했다. 얼마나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내 말을 자세히 들으라는 건 뭐예요? 욥의 말 속에 무엇이 들어있기 때문이에요? 복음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욥의 말 가운데는 복음이 들어있어요. 어떤 복음이 들어있는지 우리가 이제 지나온 기간들을 잘 보면서 같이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대속자에 대한 복음이 들어있어요. 일단 19장 이번 주 주일 낮설교 때 본문입니다. 25절. 내 말을 좀 자세히 들어보라고. 19장 25절이요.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대속자가 누구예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친척의 역할을 감당해줬다. 그것은 또 복수자라는 뜻이에요. 원수를 갚아주는 자. 우리의 원수는 누구예요? 사탄 마귀 아니에요. 욥기 전체의 주제예요. 딱 한 단어로 얘기하면 대속자예요. 욥의 인내가 아니에요. 무슨 욥기 주제가. 대속자예요. 대속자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분은 어떻게 하시는 분인데요? 지나온 과정 또 다시 복습할게요. 14장 12절. 12절부터 15절까지. 내일 제가 시찰회 할 때 이 본문 가지고 설교할 거예요. 목사님들 앞에서 이거 설교할 거예요. 부활하게 하시는 예수님이요. 부활하게 하시는 예수님. 뭐 거의 다 잊어버렸을 거예요. 사람이 누우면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잠을 깨지 못하느니라. 이거 써있죠? 누가 깨워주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언제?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는 생명의 부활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저주의 부활, 심판의 부활, 부끄러움으로 부활할 거예요. 나 살아서 부활, 이게 살아서 뭐예요, 이거? 그죠? 산들 부활하냐고, 산들 무슨 의미가 있어요? 심판의 부활로 사는 것은. 그러나 생명의 부활로 사는 것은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의미가 있습니다. 장정이라도 죽으면 주는 나를 스올에 감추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실 때까지. 이 스올은 무덤으로 보셔야 돼요. 무덤. 나를 숨기시고 나를 위하여 규례를 정하시고 나를 기억하옵소서. 시간이 있다는 얘기요. 일어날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장정이라도 죽으면 어찌 다시 살리이까. 나는 나의 모든 고난의 날 동안을 참으면서 풀려나기를 기다리겠나이다. 주께서 나를 부르시겠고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부활의 아침에 광명한 새벽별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대답하겠나이다. 동철아, 저 이 얘기 겠지. 동철아, 일로 와. 에베소서 2장을 보면 하나님 예수님 저 옆에 같이 앉게 해주신대. 그러니까 천국에서 예수님이 천천만만의 천사들로부터 찬양받으시는데 동철아 일로 와네. 아이고 주님 일로 오라고. 여기 내 앞에 앉아.
함께 앉히셨대요. 좀 감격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 그런 말씀이 깨달아져서 우리 오늘의 어려움, 시련들, 고통, 좌절들을 한순간에 물리쳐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염려, 근심, 절망, 이게 다 물리치실 수 있으셔야 돼요. 그게 신앙이 주는 힘이죠. 다윗이 시글락에 있을 때 아이 처자식 다 이끌고 다윗이랑 앞에 와서 살라고 나왔지 죽으려고 나왔어요? 여러분들 교회 살라고 나오신 거예요. 그죠? 죽으려고 나오신 게 아니요. 살려달라고 기도하시지 누가 죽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죠? 다윗에게 와가지고 온 식구를 다 들어왔는데 이게 또 아말렉들이 다 끌고 왔네. 예? 이거 와서 보니까 순간 충격받아가지고 다 돌 들어가지고 이게 다 죽여버리자 했어요. 그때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여호와를 힘입었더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우리는요, 세상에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이 많아요. 마치 풍선에 그냥 송곳으로 다 사방에 이렇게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있을 때 있어요. 그럴 때마다 우리 예수님을 힘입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님은 어떠한 분인가? 우리의 대속자 되시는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주셨습니다. 그게 어디 나와요? 욥기 16장 또 보세요. 16장. 내 말을 자세히 들어봐. 너희가 위로가 될 거야. 복음 들어보라고, 복음을 들으라고. 8절. 주께서 나를 시들게 하셨으니 이는 나를 향하여 증거를 삼으심이라. 내가 너를 좀 표적을 삼아야 너를 통해서 내가 예수 얘기해야 되겠어 이거예요 지금. 응? 나의 파리한 모습이 일어나서 대면하여 내 앞에 증언하리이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아이고 무서워라. 예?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예수님을 그렇게 하셨어요 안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적대시하셨죠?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렇게 주님이 기도하시는 거야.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외면하셨어요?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외면하신 거예요. 심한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생각해 보세요. 아니 탄생부터 하나님께서 가장 가난한 집에 들어요. 어떻게 어느 집안에 자식이 태어나는데 말구에서 태어나는 우리 자식 그렇게 태어나게 한 사람이 있어요? 요새는 조사는 세상에 뭐 돈도 비싸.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이 뺨도 같이 찾아봤어요. 뺨도 다 찾아봤어요. 몇 번 찾아봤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22절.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욥기 7장 20절, 이사야서 53장 6절. 좀 전에 누가복음 거기다 하나 더 써놓으세요. 누가복음 2장 몇 절이에요? 누가복음 2장 34절. 저도 써요. 누가복음 2장 34절. 표적을 삼으셨다고요. 표징으로 삼았다. 십자가가 표적이에요. 표징이에요. 이 메시아 되심에 대한 표징입니다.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뭐 같아요? 꼭 이 장면이 뭐 같아요? 그 짐승들 잡는 거 있죠? 잡는 거랑 꼭 똑같아요, 지금. 그럼 김 목사가 자기가 생각해서 그냥 어림잡아서 그렇게 하느냐? 그거 아니라고 그랬죠? 이거 제가 다 만약에 오신다면 제가 이거 다 보여드릴 수 있어요. 주석 내용을. 그래서 그 참 귀한 주석가들을 보면서 제가 감탄을 한다고요. 어쩌면 이렇게 주석을 잘 하실 수 있을까? 그렇게 가르쳐 주신 분들이 없었더라면 내가 이 욥기를 다룰 수 있었을까 하면서 너무너무 고마운 거예요. 그냥. 이미 소천하시고 돌아가셨는데도 불구하고 그 연구의 흔적들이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그래서 율법에서 복음을 봐야지. 예? 율법에서 복음을 보지 못하면 그것이 뭐가 된다 했어요? 토요일날 말씀드렸어요. 죄와 사망의 법. 율법에서 복음을 보면 생명의 성령의 법. 요 차이라고 했어요. 똑같이 법이요. 똑같이 법이요. 또다시 이제 욥기 21장 가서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21장 4절. 나의 원망이 사람을 향하여 하는 것이냐? 내 마음이 어찌 조급하지 아니하겠느냐? 자신도 정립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고통받는 현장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입장 정리. 아니 왜 하나님께서 나 이렇게 코론을 모르시는지 나 지금 아주 헷갈린다니까. 이런 얘기야 지금. 좀 자신도 좀 헤아려 주라고. 예? 5절. 너희가 나를 보면 놀라리라. 손으로 입을 가리라. 피상적으로 사람을 보지 말라는 얘기요. 피상적으로.
그 속을 들여다볼 수 있어야지. 그러면서 뭐란 거예요? 내 말을 자세히 들어라. 너희가 너희의 위로가 될 것이라. 오늘도 한 주간도 복음 때문에 위로 받으시고요. 힘을 얻으시고 살아가셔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